여러분, 오늘은 돈 안 들이고 폐가전 수거하는 꿀팁, 거기에 환급 혜택까지 한 번에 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다들 집에 고장나거나 안 쓰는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하나쯤은 있잖아요. 버리자니 돈 들고 놔두자니 집만 되고 이럴 때 완전 유용한 정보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환경부랑 한국전자제품자원순환공제조합에서 폐가전 무상수거 서비스를 팍팍 밀어주고 있어요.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같은 큰 가전제품은 물론이고 지역에 따라 전자레인지, 청소기, 심지어 컴퓨터 본체까지 공짜로 수거해 간다는 사실. 특히 혼자 사는 분들이나 어르신들처럼 무거운 거 옮기기 힘든 분들에게는 진짜 희소식이죠. 신청 방법도 엄청 간단해요. 첫 번째, 이순환 거버넌스 홈페이지에서 배출 신청하면 끝. 주소랑 수거 희망 날짜 쓱쓱 입력하면 돼요. 두 번째, 일오구구 영구영삼으로 전화해서 신청해도 되고요. 세 번째, 혹시 사는 곳에서 자체적으로 폐가전 수거 서비스를 한다면 그걸 이용해도 좋아요. 수해 때문에 망가진 가전제품도 지자체에 연락하면 바로 와서 가져간대요. 주의할 점도 몇 가지 있어요. 너무 오래됐거나 상태가 안 좋은 제품은 수거가 안 될 수도 있으니 미리 확인하는 게 좋고요. 작은 가전제품은 다섯 개 이상 모아서 버려야 하는 경우도 있대요. 그리고 폐가구는 무상 수거 아니니까 구청에 신고하고 스티커 꼭 붙이세요. 아, 그리고 환급. 검색해보니까 폐가전 수거 자체는 공짜인데 따로 돈을 주는 제도는 아직 없는 것 같아요. 대신 삼성전자 같은 데서는 폐가전 수거하면 포인트 주는 경우도 있대요. 혹시 해당되는 분들은 한번 알아보세요. 부산이나 대구 같은 지역은 자체 수거 시스템이 있을 수도 있으니 해당 구청이나 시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고요. 청주나 익산 같은 곳에서도 폐가전 무상수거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폐가전 무상수거 서비스, 환경도 지키고 돈도 아끼는 완전 꿀팁이죠. 오늘 알려드린 정보 꼭 활용해서 깔끔하게 폐가전 처리하시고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여러분께 돈 되는 정보 마구마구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하시고 부자 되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